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 이야기에는 블록체인 분야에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은 이제 핀테크의 새로운 분야죠. 오승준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양창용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승준입니다. 저는 이제 그 OSL이라는 회사에서 그 암호화폐 그 custody랑 prime brokerage 영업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2013년에 홍콩의 최초 암호화폐 거래소 설립이 모태가 돼가지고 그 이후로 홍콩 증시 상장도 했고, 최초로 4대 회계법인 감사로 선임을 했었고, hot이랑 콜드 지갑을 둘 다 이제 보험을 받은 최초 순수 암호화폐라고 보면 되시고요.
Genesis Block 홍콩 trading 담당하고 있는 양창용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2017년에 set up 됐었고요. 저희는 블록체인 교육, 그리고 이제 거래하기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가 ATM기나 이제 OTC trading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뭐 OSL처럼 이제 기관 상대하는 회사도 있지만 저희는 retail 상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다른 게 OSL은 기관을 주로 상대를 하는 거고 지금 Genesis Block은 retail, 그러니까 개인 이제 소비자들을 상대를 많이 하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우리가 블록체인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생각을 하시는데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좀 편견이 있는 거죠. 코인이랑 블록체인은 완전 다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블록체인은 시작이 사실 비트코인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2009년부터 이제 개발된 그 기술인데 비트코인은 원래 이제 기존 banking system, money라는 컨셉을 이제 어떻게 보면 대체하려고 나왔던 기술이고요. 좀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 은행이나 뭐 정부에서 발행하거나 이런 게 없고 P2P 네트워크로 여러 사람들이 이거를 관리를 하는 거죠.
비트코인이나 그 외 모든 코인들은 그 탈중앙화된 계정을 관리하기 위해 부여되는 인센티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채굴자들이 그 장부를 유지를 하는 거고, 혹은 그 노드들도 유지를 하는 거고, 그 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대부분의 뭐 금융 거래뿐만 아니라 중개인이 개입하는 거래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중개인이 있는 거래들을 프로그램이 가능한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홍콩에 2살 때 한국에서 넘어오셨고 초, 중, 고를 홍콩에서 나오셨고 그리고 우리 승준 씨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대학을 가시고 창용 씨 같은 경우는 미국으로 또 대학을 가시고 홍콩에 다시 돌아와가지고는 증권사에서 일을 하셨고, 뭐 비슷한 점들이 있는데 질문을 해서 어떻게 이렇게 블록체인까지 오시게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직 전 블록체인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다. 전혀 몰랐다. 두 번째 질문, 아시아의 블록체인 메카는 홍콩이다. 아, 홍콩은 아니다. 세 번째, 블록체인 회사로 이직 후 소득이 줄어들었다. 더 올라갔다는 얘기네요. 마지막 질문, 블록체인 관련 분야에 취업하는 것을 추천한다. 반반. 그러면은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이 이직 전 블록체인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다에 대한 대답으로 두 분 다 많이 몰랐다, 아니면 거의 몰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먼저 승준 씨부터 모건 스탠리에서 세일즈 트레이더로, 홍콩 뭐 세일즈 트레이더면 잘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근데 거기서 블록체인 쪽으로 넘어오셨어요.
14년 정도 은행에서 일을 하면서 처음엔 좋았죠. 증권사도 별로 없었고 그때 당시엔 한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한국 경제도 뭐 6, 7% 성장을 하고 있었고, 아시아를 보기 위해서 내부 한국 모건스탠리에서 홍콩 모건스탠리로 제가 이직을 온 케이스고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많이 틀렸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저는 해외 법인을 상대하는 주식 ID라는 부서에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고객들이 주로 외국인 법인이죠. 포트폴리오 관리를 어느 정도는 좀 저희가 관여를 하고 투자 아이디어 같은 것들도 저희가 제시를 하면 이렇게 대화가 됐었는데, 홍콩에서 있는 트레이더들 대부분을 보면은 이게 사실상 13 시장을 보는 거거든요. 계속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뭘 깊이 파고들 의도도 없고 그냥 단순히 유동성이 제일 많은 플랫폼, 많이 회의를 느꼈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 사장이랑 저랑 모건스탠리 동기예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전무 승진을 포기하고 말 그대로 듣보잡이죠. 듣보잡 같은 회사에 들어가가 사장으로 들어간다는데 저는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는 회사에 했더니 비트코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그 친구가 월별 손익계산서를 보여줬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주식 거래를 brokerage로서 하면은 뭐 0.1, 0.2% 정도 수익을 내고 심지어 그 밑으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비트코인 암호화폐 통틀어서 창출하는 그 한 거래의 마진이 3에서 5%가 됐었어요. 그리고 월별 성장률이 거의 30%에서 50% 계속 성장을 했던 회사라서 아, 이 정도 성장률이 있으면은 좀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
창용 씨는 어떻게 하다가 국내에서 뭐 가장 크고 좋은 증권사라고 하는 삼성증권 어떻게 해가지고 그게 됐죠?
네, 승준님하고 다른 케이스인 게 저는 이제 한번 증권 업계를 떠났었고 경영, 테크 제조 쪽에 2, 3년 일을 했었고요. 저는 되게 운 안 좋게도 증권사 있을 때도 되게 안 좋은 시장이었고 그다음에 옮겼을 때도 좀 안 좋은 시장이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뭔가 새로운 거를 도전하고 싶었죠. 그래서 그 당시 2017년 그때 이제 코인이 되게 급격히 오를 때 지인 중에 Genesis Block이라는 회사를 이제 시작했다고 그 소식 듣고 이제 원래는 협업할 방법을 찾았었어요. 아무래도 한국에 관심이 너무 많고 이래가지고 그다음에 뭐 고민하다가 이제 지금 한국 수요가 너무 많은데 협업은 필요 없고 같이 일을 하자. 그래서 저는 고민이 많았었죠. 비트코인이 아직 뭔지도 이해가 안 되고 공부를 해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게 왜 특별한 건지. 그래서 그때 딱 결정해가지고 이제 들어왔고 그 이익률이 엄청나요. 특히 좀 성장하는 시장이고 경쟁사도 별로 없으니까 거의 10배 이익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2017년, 2018년 초까지 난리가 났었죠.
그렇죠.
네, 비트코인.
그래서 뭔가 이제 그 급여나 이런 것도 생각해도 그 upside가 되게 커 보이는 상황이었고 되게 매력적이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블록체인에 대해서 거의 모르시는 상태로 뭐 창용 씨는 한 일주일 정도 공부를 했다라고 하는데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넘어오신 거예요. 아, 무모한 도전이 될 수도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셨어요?
아, 당연히 있었죠. 항상 이제 뭐 한국 부모님 밑에서 컸던 분들은 다 같은 생각을 뭐 주입식 교육으로 받았을 것 같은데 대기업 가라, 의사해라, 교수해라, 변호사 해라 <laughs> 그런 것도 있죠. 근데 사실상 그게 별로 이렇게 안전한 직업 같지가 않습니다. 대기업에서 난 너무 행복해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저는 아직 본 적이 없거든요.
되게 리스크가 있는 선택이죠.
그렇죠.
네. 근데 그만큼 얻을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고 스타트업은 뭐 그냥 블록체인 떠나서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사람한테 자유를 주거든요. 그리고 그만큼 책임이 더 있어요. 본인이 그냥 할 일만 딱 하면 망하는 회사죠, 사실. 네. 지금 구조도 제대로 안 잡힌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그 add value를 할까 아니면 리딩을 어떻게 할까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평범한 회사 그냥 대기업 다니다가 이런 스타트업 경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은 아시아의 블록체인 메카는 홍콩이다 였어요. 근데 두 분 다 아니다 라고 답을 하셨는데 한국에서 블록체인 난리가 났어요.
네.
예, 뭐 민간 쪽에서 뭐 산업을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도 부산을 블록체인의 뭐 메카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한국 가능할까요?
이게 2017년에 저한테 여쭤보셨으면 100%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는 전 세계의 주목이 한국에 가 있었고, 그 이유는 한국에 있는 가격이 해외에 있는 가격보다 많게는 5, 60%까지 차이가 났었으니까 차익의 기회 때문에 거의 거래량의 과반수가 한국에서 거래가 됐었는데, 한국의 정책은 버버리맨이 있기 때문에 버버리를 못 있게 하는 그런 식으로 많이들 이렇게 탁상 그런 제도를 많이 펼치는 것 같아요. 그 시장이랑 전혀 대화도 안 하고, 예를 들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로 치면 그 금융 당국이죠. 거기 싱가포르 MAS에서 근무하는 외국인들이 거의 50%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이제 시장이랑 자주 소통을 하고, 소통을 하는 게 그냥 얘기하고 뭐 토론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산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의견을 수용을 해서 정책으로 만들어요. 시장이랑 그 대화를 하려고 하는 그 자세가 틀립니다. 한국에서 암호화폐를 합법적으로 영위할 수 있는 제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도권 밑에서 있는 친구들만 돈을 많이 벌고 있죠. 하지만 싱가포르는 그거를 바꾸려고 하고 있는 나라의 대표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한국에도 큰 거래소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빗썸이나 뭐 코인원이나 뭐 거기서 거래를 하는 것도 위험한가요?
네, 네. 네.
아니면은 그것도
잘 아시겠지만 빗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번 해킹을 당했고, 그리고 업비트도 올해 들어서 좋지 않은 일이 있었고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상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이거를 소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때려잡을 생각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안타깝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게 그 어느 한 나라에 국한되어 있는 자산이 아니고 이게 범세계적으로 지금 그 노드들이 다 있는데 한 나라의 정부에서 막을 수가 없어요. 준비 통화를 보유하지 않은 나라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도 이해를 하는데, 그거를 해외에 나가서는 그래도 좀 그 외국 기업들이랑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 주면은 한국 기업들 사실 되게 좋은 회사들 많거든요. 다만 이제 그 편법으로 하려는 회사들만 할 수 있는 상황이고, 합법적으로 하려는 회사들은 거의 죽음을 많이 쓰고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이제 한국에서 홍콩이나 아니면 싱가포르로, 특히 싱가포르로 많이 갔었죠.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창용 씨한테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 제네시스 블록은 중국에서 사업도 많이 해요. 중국이 블록체인의 메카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블록체인 전체로 보면 나눠지죠. 이제 그 승준님께서는 가상화폐 면에서 이제 은행이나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많이 코멘트 주셨고, 사실 개발자로 보면 한국이 되게 좀 액티브한 케이스인 것 같고요. 중국은 더더욱 이제 뭐 개발자도 많고 인건비도 싸니까 거기서 프로젝트가 많이 나오긴 해요. 근데 금융 쪽으로 설명드리자면 중국에서는 가능한 게 이제 OTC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P2P, 단순하게 이제 설명드리자면 사람하고 사람이 거래하는 거니까 그 거래량이 아니고 그냥 이제 개인 to 개인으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네, 직거래는 중국에서 문제가 없더라고요.
직거래. 네.
예를 들어 뭐 영국에서 집을 사고 싶다, 미국에 투자하고 싶다, 되게 어려움이 많거든요. 이런 수요가 다 코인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두 분은 가상화폐 많이 갖고 계세요?
저는 유동자산은 일단 현금으로 들고 있는 거는 거의 없고요. 왜냐하면 그 은행에다 돈 맡겨봤자 뭐 1%, 2%, 3%만이 박수 쳐주는데 암호화폐 은행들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은행들에다가 코인을 맡기면은 4% 내지 11%까지 이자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주식, 네.
11%까지요. 인터뷰 끝나고 저희 커피 한 잔 하시죠.
<laughs> 네.
<laughs>